안녕하세요. 오토헤럴드 김웅기입니다. 네, 오늘은 올해로 창립 100주년을 맞이한 벤틀리가 컨티넨탈 GT V8과 GT V8 컨버터블 좀 특별한 모델을 선보인다고 해서 이곳 서울 청담동에 나와 있는데요. 함께 만나보러 가시죠.
Hey now, baby, I'm a moving with your vibration. Hey now, baby, got me losing my concentration.
스피드 픽스랑 다양한 모델들이
Hey now, baby, don't you tease me, don't you tease me with your temptation.
V8
Hey now, baby, won't you leave me, won't you leave me with my frustration?
375, 28, 28 정도가 있습니다. 보시면 저 뒤쪽으로 쿠페가 있고 요 앞쪽에 컨버터블이 있는데요. 두 모델 모두 큰 차이는 없어요. 컨버터블 같은 경우는 이제 roof가 개폐되는 거고, 그리고 약간의 사양의 차이가 있다면 뭐 타이어 사이즈 정도의 차이가 있고, 외장 파트에서 뭐 배기가 살짝 배기 스타일이 머플러 스타일이 좀 다른 정도, 그 정도 차이가 있는데요. 일단 두 모델 모두 엔진 사양은 동일하고 외관 디자인에서 약간 소폭의 차이를 보이고 있으니까 요 컨버터블을 중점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이쪽 뒤에 머플러 디자인도 그렇고 굉장히 와, 뒤에는 머플러가 안쪽엔 두 개로 연결 빠져 있네요. 바깥에서 볼 때는 한 개고, 그리고 tail lamp 디자인도 엄청 디테일하게 안쪽 보시면 굉장히 촘촘하게 박혀 있습니다. 지금은 얘는 22인치 타이어가 끼어 있고요. 전면도 보시면 램프 디자인이 굉장히 화려하죠. 안쪽에 디테일도 굉장히 화려하고,
이 헤드라이트 하나가 안에 아주 정교한 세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굳이 왜 이걸 이렇게 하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 벤틀리는 그런 모토가 있습니다. We start where others stop. 그러니까 번역을 하자면 남들이 멈춘 곳에서 우리는 시작한다라는 뜻인데요. 프리미엄 브랜드, 양산형 브랜드에서 감히 시도할 수 없는 혹은 이런저런 이유로
지금 한번 시동을 켜서 모니터를 안쪽 대시보드의 모니터 열리는 걸 한번 살펴볼게요. 엄청나게 빨리 열리네요. 오, 아, 한 번 더 뒤집으면 또 오,
지금 키겠습니다.
3면이네, 3면. 그러면 터치식 디스플레이가 나오고, 다시 한번 누르면 아날로그식, 예, 버튼이 아날로그식이네요. 디지털이랑 아날로그, 평소에는 그냥 우드로 된 trim이 있습니다. 이거는 약간 옛날 연립주택 마룻바닥 같은 느낌인데? <laughs> 이 가죽도 엄청 꼼꼼하고, 야, 이걸 다 크롬으로 집어넣네. 계기판은 디지털 방식이고. 뭔가요, 그거? 시가째. 와, 이 버튼도 안마.
찾을 거 없냐?
아, 이거 헤드레스트.
이거 뒤에서 목 요거 나오는 거잖아요.
열선. 아, 이거 컨버터블이라 목 뒤에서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거. 어? 열선밖에 없네, 얜?
통풍 있잖아.
아, 통풍.
왜 옆에 놓고 못 봐?
뒤에. <laughs> 얘는 주차 버튼. 이거 누르면 뭐가 되는 거지?
기어 변속하는 거지.
기어를 조정을 하는 거? 이걸 누르고 조절하는 거구나.
이 전자식이야. 위아래로.
그러네. 엔진 스타트 버튼은 여기 있고, 이게 주행 모드 변경 스위치.
이렇게 너덜대.
와, 엄청, 여기, 와, 이것도 엄청 디테일이 그렇네.
이거 5점 아니냐? 이거 점 찍힌 거? 이거 그 불량화소.
네.
아, 이 스크린 버튼을 이용해서 아까 그 3면으로
불량화소인데 저거.
CCD 먼지 낀 것 같이.
되어 있는 거구나. 키도 엄청나게 무겁습니다.
2년 동안 그래 이럴 정도밖에 안 남는 거 아니야?
시트가 되게 짱짱하다, 이 느낌이. 아, 여기 컨버터블이라 목 뒤에서 따뜻한 바람 나올 수 있게 이것도 있고, 이 스티치도 엄청 디테일하게 연결되어 있는. 뒷자리를 한번 앉아볼까? 뒷자리는 어떤 느낌이지?
우리 앞에 영상 찍어도 돼요?
어디 앞에?
앞자리 찍어도 돼요?
아니, 나 이제 금방 나올 거야. 뒷자리는 이렇게 앉을 수 있네요. 오, 뒷자리도 굉장히 아늑하네.
운전석 자리 났어요.
뒷자리도 개방감이 그렇게 나쁘지 않네요. 네,
자, 뚜껑 닫아볼게요.
컨버터블 뚜껑을 닫는다고 합니다. 저 버튼을 이용해서.
앞에는 시속 50km 이하에서 19초 만에 열고 닫으실 수 있어요.
어? 어? <laughs> 머리가 눌리네. 뒤에 이거 왜 이렇게 쳐져 있어? 깜짝 놀랐습니다. 이 뒤에 갑자기 천이 쳐져가지고 다시 천이 쳐지면서 <laughs> 열리고 있습니다.
포르쉐나 딴 거 이렇게 안 생겼던데.
그러니까 얘가 짱짱하게 열렸다 돼.
에이씨, 이것 때문에 안 사.